<laughs> Morning. 진돌이, 진덕이, 안녕, 안녕. 봄. 지금 시간이 몇 시냐? 아홉 시 삼십이 분. 맨발걷기 팔십 일차. 음, 오늘은 소백산의 구름이 조금. 자, 우리 소백산 구경하러 갑시다. 소백산 구경하러 갈까요? 소백산이 흐릿하게 보이네요. 흐릿하게 뒤에 저 멀리 구름하고 섞여갖고. 제가 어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밑에 땅이 이렇게 빈 땅이 많거든요. 비싸지 않은 땅이라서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가 구백 평 정도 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한 이백 평 조금 더 넘고요. 나머지가 지금 그냥 놀고 있거든요. 우리가 농사를 안 지으니까 그렇다고 딱 잘라서 이렇게만 살 수도 없고, 이게 산, 산 꼭대기라서 땅은 되게 도시랑 비교가 안 되게 싸긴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길이가 여기서 저까지 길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하, 마음 같아서는 돈만 있으면 오십 미터짜리 수영장을 하나, 긴 레인을 하나 파서 저 혼자서 매일 수영을 즐기고 싶은 생각은 있, 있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겠죠. 오십 미터는 거의 불가능이고, 만약에 한 십 미터? 아, 십 미터는 운동이 안 될 것 같고, 왕복하더라도 한 두세 번 저으면 십 미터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풍기, 아, 저, 저, 여기 학교 폐교에서 살 때, 영주 캠프스쿨 할 때 제가 워낙 수영을 좋아해서 수영장 튜브로 된 거 있잖아요. 튜브로 된 수영장을 그때 칠 미터 길이가 제법 큰 걸 샀었어요. 칠 미터 칠백삼십이, 폭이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거. <coughs> 물이 한 이십 톤, 십오 톤, 이십 톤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걸 사놓고 사실 소원은 그때 잠, 잠시 풀었죠. 집에 수영장을 두는 게 소원이었는데, 근데 그거는 쭉 뻗어서 팔 한 두 번 딱 저으면 끝이 딱 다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 이게 턴 하기도 힘든 게 이게 벽, 딱딱한 벽이 아니라 물렁물렁 하니까, 튜브니까 잡고 턴하기도 쉽지 않고 그냥 형식적으로 물놀이 하고 뭐 손님 들어오면 물놀이, 애들 물놀이 하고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십 미터는 넘지 않고 한 십오 미터 정도는 돼야 약간 졌다가 다시 턴하고. 하, 꿈입니다. 꿈. 그래서 수영장은 포기했고 오래전에 포기했고요. 저 밑에, 저 밑에 땅이 폭이 한, 어, 우리가 밑에 빈 땅이 세, 세 필지가 있거든요. 기, 길어요. 그 폭이 한 육, 칠 미터 정도 되면서, 어, 길이가 한 사, 오십 미터 되는 게 세 개 정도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기다 맨발 걷기 황토길을 한번 만들어 볼까. 지금은 풀이 막 나고 봄 되면 풀이 엄청 올라오거든요. 봄 여름 되면. 제가 예초기를 하-, 계속 쳐야지 저렇게 그나마 좀 유지가 되는데, 여기를 전체를 황토 까는 건 너무 무리고요. 이렇게 길을 좁게 만들어서 이렇게 갔다 다시 내려 걸어오는 코스로, 폭은 뭐 한 일 미터 정도 사람이 걸을 수 있는 정도만 하면 되니까 일 톤 차에다가 황토를 좀 사서 이렇게 뭐야 그 뭐죠? 산발이 딸딸이로 이렇게 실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가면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큰 돈 안 들이고. 어우, 오늘 어제 온 비가 얼어가지고 여기는 시멘트 흙이 자꾸 묻어져서 시멘트로 이렇게 물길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한번 내려가 볼까?
여기 지금 엉망이죠. 여기 그래도 여기 복숭아 나무 두 개 심어 놓고, 여기가 깨를 심고 여기서 뭐 고추도 심고 오이도 심고 했었는데, 깨는 뭐 이렇게 수확 하나도 못하고 이렇게 엉망이 돼버리고, 요거 약 몇 평 안 되는 요것도 참 농사 짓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농사는, 아, 우리는 농사는 아니다 결론이 내, 내렸죠. 처음에는 비닐도 깔고 뭐 이렇게 하다가, 예전에 비닐도 안 깔았습니다. 비닐을 싫어해 가지고. 그러니까 비닐 안 까니까 풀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또 비닐 까니까 비닐 틈 사이로 또 풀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비닐이라는 게. 아무튼 그리고 뭐 수확도 잘 안 되고. 이야, 벌써 냉이가 올라온, 어? 아니야? 냉이 아니야? 이거 냉이 아닌가요? 진돌아, 진돌아, 이거 냉이 아니야? 설마 벌써 냉이가 올라와? 냉이가 올라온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건가? 네, 이 길이 제법 길잖아요. 이렇게 손을 안 대면 이게 엉망이거든요. 풀이 올라와서. 그래서 가끔씩 제가 예치기로 한 번씩 날려줘야 그나마 조금 유지가 되고. 그래서 이 길을 싹 풀을 쳐버리고 길을 좀 다듬어서 황토 맨발 걷기 길을 만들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닭장 빨리 없애야 되는데 겨울이라서 뭔가 일이 안 되네. 애들 다 따라온다. <laughs> 얘들아, 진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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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 대한 얘기는 어제 좀 했고요. 원래는 뭐 특별한 목표는 없는데 맨발 걷기와 영어 공부 요 두 가지는 꾸준하게 할 계획입니다.
정말 맨발 걷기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 예정이고요. 맨발 걷기를 하면 영어 공부는 자동적으로 같이 하는 거니까 같이 할 예정이고, 뭐 또 특별한 목표는 아니지만 음악 공부를 조금 더 해서 곡을 좀 더 좋은 곡을 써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들이 하는 음악들을 조금 공부를 해볼까. 우리가 하던 음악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쉬운 코드들을 사용하고 쉬운 리듬을 사용해서 곡을 만들고 노래를 하고 했지만, 요즘 세대들은 그런 곡들을 너무 좀 진부하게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뭐 코드들도 평범한 코드를 쓰지 않죠. 그래서 텐션 코드 같은 코드들을 많이 쓰고, 그런 데 대한 공부를 조금 해, 더 해서 너무 그쪽으로 가지 않고 약간 살짝 들어가서 곡을 좀 더 고급스럽게 써볼까 하는 작은 계획도 있습니다. 얘들아, 해가 바뀌는 데 대한 의미는 저는 큰 의미는 없어요. 원래 그런 데 대한 의미를 크게 부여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뭐 무슨 날이다 무슨 날이다 거의 지키지 않고요. 생일도 지키지 않고 살았으니까 그냥 하루하루가 갈 뿐이고 하루하루 그 생활에 최선을 다할 뿐이지, <coughs> 이 해가 바뀌고 일월 일일이고 이런 데 대한 의미 부여는 사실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아, 구름이 이쁘네요. 얘들아, 밥 먹자. 밥 먹자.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 애들 밥 주러 가요. 아기들. 애기들 밥 주러 가요. 애기들 밥 먹자.